너무 바쁘신 가운데 정말 의리로 와주신 분들도 있고 이런 좋은 행사, 연극으로 관객들을 만나는 행사에 꼭 참여하고 싶다고 와주신 분들 계시고요. 또
네, 솔직히 저희가 인물로만 뽑았어요. 그렇잖아요? 외모와 연기력과 매력을 바탕으로 뽑은 거 맞죠?
그게 더 나빠. <laughs> 자, 자 그래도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좀 들어보겠습니다.
네, 한 분씩 자기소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정택 배우부터.
안녕하세요. 저는 <clears throat> 저 오정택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뮤지컬 협회에 소속되어 있는 뮤지컬 배우 황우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찬호입니다. 네, 동안의 아이콘, 예. 지식의 아이콘으로 거듭나고 있는 박훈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마로니에 여름축제 시어터 알피지 내일도 공연할 수 있을까 <laughs> 준비하고 있는 박성원입니다.
네, 어떻게 진행을 할 거냐면요. 우선 여러분들의 협조가 필요합니다. 불편하시겠지만 저희가 준비한 선물이 뭐냐? 이미 받으셨겠지만 여름이니까 커피 자주 드시죠? 커피 교환권을 무려 오십 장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대략
어, 갑자기 여러분 환호성이 적어지셨어요.
오늘 대략 백 분이라고 들었어요. 그래서 절반 나누면 오십 장이겠다. 이 배우분들 나눠서 두 팀을 만들 거고요. 그러면 정말 간단하게 여러분들 팀을 나눌 수 있게 죄송하지만, 정말 죄송하지만 가운데 좌석으로 조금 모여주셔서 이렇게 절반을 딱 나눠서 팀을 나눠야지 진행이 수월할 것 같습니다. 네, 조금 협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운데, 가운데 area 좌석으로 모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니에요.
여기.
설마.